과학쌤이 알려주는 과학수업 사용설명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준비하기. 과학 수업 전 여러분들이 준비할 것은 교과서, 노트, 필기도구입니다. 둘째, 학습하기. 과학 수업은 네이버 카페 과학, 각반 출석 학습 과제방에서 이루어집니다. 학습 순서는 학습 동영상 강의 듣기, 동영상 내용을 들으며 노트에 정리하기, 그리고 다시 한번 내용을 기억하며 교과서 중요 부분 밑줄치기와 스스로 확인하기 풀이입니다. 개학 후 교과서와 노트를 걷어 검사할 예정입니다. 셋째, 과제하기. 과학학습이 끝난 후 안내된 과제 제출 방법대로 과제를 제출합니다. 되도록 당일 과학 수업 시간 내에 과제를 제출해 출석 확인을 받으세요. 과학 수업은 화요일 4교시, 수요일 3, 4교시에 있습니다. 단, 부득이한 사정으로 기한 내에 하지 못할 경우 7일 이내에 완료해야 출석이 인정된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이제 질문하기. 과학 수업에 대한 질문이 있을 경우 언제든지 과학 질문방에 질문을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저작권 관련 경고문입니다. 저작권법 위반을 막기 위해 이 공간에 있는 학습 자료를 외부에 유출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온라인 과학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세요.